여러분 안녕하세요. TheDriveReport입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6 혼다 콘셉트 모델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미래 비전이 아니라 곧 현실로 다가올 혼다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어 전 세계 자동차 팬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혼다는 이번 모델을 통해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성능 면에서 기존의 이미지를 완전히 새롭게 바꾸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혼다 콘셉트의 외관은 전통적인 혼다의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미래적인 감각을 담고 있습니다. 차체 라인은 공기역학을 고려해 매끄럽고 유려하게 다듬어졌으며 헤드라이트는 얇고 날카로운 LED 형태로 차세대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전면부는 큼직한 혼다 로고와 함께 입체적인 그릴이 배치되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고 있고, 측면부는 floating roof 디자인과 큰 알로이 휠을 통해 역동성을 살려줍니다. 후면부는 가로로 길게 뻗은 라이트 바가 특징인데 야간 주행 시 독창적인 빛의 패턴을 만들어 차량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전체적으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현실적인 균형을 잘 맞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혁신과 편안함을 동시에 고려한 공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2026 혼다 콘셉트의 인테리어는 최소한의 버튼만 배치된 클린한 대시보드와 대형 곡선형 디스플레이가 가장 눈에 띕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되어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미래적인 터치 컨트롤 방식을 채택해 조작의 편의성을 높였으며, 시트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면서도 고급스러운 감각을 유지합니다. 실내 조명은 상황에 따라 색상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어 탑승자에게 맞춤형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또한 혼다는 이 모델의 첨단 음성 인식 시스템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탑재해 기술적 진보를 실감할 수 있게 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넓게 설계되어 가족 단위 고객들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고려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6 혼다 콘셉트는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버전 두 가지로 출시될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기차 버전은 1회 충전으로 약 600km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급속 충전 기술을 통해 30분 충전으로 80%까지 배터리를 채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새로운 고효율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연비와 출력 모두를 잡았습니다.
제로백은 약 4.5초로 스포츠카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주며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오토파일럿 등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 방식으로 노면 상황에 맞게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안정감 있는 주행을 돕습니다. 또한 첨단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반자율 운전 환경을 제공하며 안전 시스템 역시 충돌 방지, 차선 유지, 긴급 제동 등 최신 기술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서는 아직 공식 발표가 없지만 업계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약 45,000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전기차 버전은 약 6만 달러 수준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실제 양산 모델의 사양과 시장 상황에 따라 가격은 달라질 수 있지만 혼다는 이 차량을 프리미엄 중형 세그먼트에 맞춰 포지셔닝할 것으로 보입니다.